세계를 경유하다 채널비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, 열입니다. 저는 지금 독일 본이라는 도시에 와 있습니다. 왜 왔냐면은 이제 인솔 일을 다 끝나고 차를 반납하러 가기 위해서 반납하러 가다가 보이길래 들렸어요. 워낙 작은 도시라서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주기도 좀 편할 것 같고, 자, 이 도시가 유명한 이유는 1770년도 12월 17일에 루트비히 판 베토벤이 여기에서 태어나게 됩니다. 이따 그의 생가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아무튼 본이라는 도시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. 따라오세요. 짜잔, 여기가 바로 민스터 성당이라고 하는 성당인데, 이 성당은 11세기부터 만들어져가지고 13세기 완공이 됐다고 하는데요. 자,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이 광장이 바로 여기 동상 보이시죠? 방금 제가 말씀드린 루트비히 판 베토벤의 동상입니다. 주변에는 예쁜 카페들도 많아서 이렇게 쉬엄쉬엄 이렇게 커피 한잔 하면서 둘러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이제 크리스마스가 되면은 엄청나게 많은 마켓들이 들어선대요. 자, 여기 민스터 성당을 딱 오른쪽으로 낀 다음에 라인강변 주변으로 쭉 갈 거예요. 지금 뭔가 호기심을 굉장히 자극하는 게 있는 게 뭐냐면은, 저 하리보라고 알죠? 여자분들 굉장히 좋아하는 젤리 있잖아요, 젤리. 하리보가 독일 건 거 알고 계시나요? 하리보 엄청 큰 매장이 있네. 우리나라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의 하리보 매장이 있습니다. 매장 하나가 하리보예요. <laughs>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진짜 웃기다. 다 하리보야. 오, 장난 아니다, 그죠? 아, 하리보 굿즈 이런 것도 엄청 많이 파네. 거의 뭐 하리보 박물관인데요? 제 조카 엄청 좋아하겠다. 컵도 있어요. 컵. 컵은 2.99예요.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? 보면 여기 보면은 하리보의 역사, 뭐야? 하리보가 1920, 와, 진짜 대박이다. 1920년도 생겼습니다, 여러분들. 와, 대박스. 와, 완전 세일. 진짜 1.99유로 이게, 와. 충격적인 거 2층도 있죠? 2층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진짜 웃기네, 이거. 하리보 굿즈 엄청 많이 파네. 아, 저도 처음 봤어요. 그렇게 유럽 많이 다니는데 이 정도의 하리보 매장이 있을 줄이야. <laughs> 이거, 야, 진짜 싸다. 0.9유로. 여기도 마찬가지로 굿즈를 팔고 있습니다. 하리보 용기. 와, 대박이다. 우리 조카 여기 오면 난리 나겠다. 자, 여기는 이제 포토존이에요. <laughs> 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 <laughs> 뭔가 성지 같은 곳. 하리보 좋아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가야 되는 곳. 아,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. 저는 그게 젤리를 사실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. 너무 신기하네, 저런 데 있는 게. 그리고 여기가 이제 4월이 되면은 벚꽃이 정말 유명하대요, 여러분들. 벚꽃이 활짝 만개한다고 합니다. 그때 시즌에 오면 진짜 좋겠죠? 아, 진짜 평화롭다, 여기. 제가 봤을 때 본은 지금 날씨가 진짜 좋거든요. 그래서 너무 좋아요. 근데 만약에 날씨가 안 좋다고 내가 생각했을 때 여기는 아마 정말 볼거리가 없을, 할 것도 없는 그런 곳이 돼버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짜자잔. 아, 진짜 어마어마하죠. 야, 여기 일광욕 즐기는 사람들 봐라. 너무 좋다. 와, 자, 구름 한 점 없죠? 자, 저는 지금 라인강변 주변에 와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주변에 역시나, 아, 울창하죠? 아, 이렇게 나무 밑에서, 그늘 밑에서 더위를 피하는 사람들 볼 수가 있습니다. 저기 라인강변입니다. 저 보니까 커피나 뭐 맥주를 마실 수 있는 공간이 하나 있네요. 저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뭐 맥주, 피자 뭐 5.8유로, 뭐 맥주 한 6.8유로 이렇게 하고 있고요. 이렇게 딱 있습니다. 아, 좋아. 아, 너무 분위기 너무 좋아. 야, 여기 밤에 와도 진짜 좋겠다. 자, 보니까 여기 메뉴판이 딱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맥주가 400ml가 3.9유로. 가격도 뭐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. 요렇게 맥주 하나 딱 시켜가지고 사람들과 옹기종기 모여서 얘기 나누면서 라인강변 주변에서 맥주 한잔 딱 때리면은 뭐 천국이죠. 자, 이렇게 또 올라갈 수가 있어요. 뭔가 그런 성벽 같은 부분이었나 보다. 대포가 있는 거 보니까. 자, 이렇게 라인강변 주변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밑에 보니까 이렇게 산책로도 있어요. 그죠? 자전거 타면 진짜 좋겠다. 지금 가다가 한식집을 발견했습니다. 저기 보면은 만두라고 써있거든요. 만두. 김밥이 4유로, 롤이 6유로, 라면이 뭐 4.5유로. 근데 카드가 안 된대요. 자, 여기는 중앙광장. 주변에 식당도 굉장히 많네요. 여기서 밥 먹어도 괜찮겠다. 아, 요 시장. 요런 것도 참 볼만하죠. 중앙광장에 있는 시장. 이런 거 보면은 그 현지인들의 그 삶을 살짝 엿볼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회가 아닐까 싶어요. 자, 중앙광장 뒤쪽으로 보면은 이렇게 쇼핑거리도 있어요. 약간 번화거리죠, 번화가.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루드비히 판 베토벤 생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, 여러분 한 번쯤 들어보셨을 운명교향곡을 작곡한 우리 베토벤이 태어난 곳입니다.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샵이에요, 샵. 자, 그리고 아까 제가 물어보니까 저기 보니까 저기서 태어났다고 해요. 두 번째 창문 여기서 태어났다고 합니다. 아, 여러분 충격적인 사실, 9월 1일까지 오픈을 하지 않는답니다, 뮤지엄이. 그래서 나와야 돼요. 샵만 구경하고 왔습니다. 자, 근데 보니까 한국어로 된 브로셔를 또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. 여기에 잘 나와 있어요. 한국어로 쭉 나와 있습니다. 박물관에 뭐가 있는지. 굉장히 나이스한데요? 한국어로 돼 있는 거 굉장히 찾기 힘든데, 아무튼 9월 1일부터 연다고 합니다. 대신에 여기를 한번 공짜로 들어갔다 올 수가 있는 곳이 하나 있대요. 약간 공연장 같은 곳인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오른쪽에 붙어 있는 곳인데 볼게요. 자, 오, 약간 전시 공간이네. 아, 전시 공간이 아니라 공연장입니다. 공연장. 여러분 맛보기라도 볼 수가 있습니다. 다, 이거는 진품인가? 복사본도 있을 거예요. 여기 보니까 베토벤 그 세례받았던 내용인 것 같습니다. 복사본이에요, 이거는. 근데 여기 진품들도 있습니다. 베토벤이 직접 썼던 뭐 편지나, 그리고 여기 악보가 있네요. 요것도 복사본일 거예요, 아마.
오, 괜찮은데. 그 의미 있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얼마나 의미 있습니까? 자, 여기 보면은 베토벤이 썼던 비올라의 모습. 야, 이거는 진품 냄새가 나는데 아니겠지? 와, 이거는 진짜 완전 진짜 같다, 근데. 악보. 오, 우리 나 어렸을 때 이거 완전 똑같은 초상화 있었어요. 아, 뭔가 좀 아쉽네요. 베토벤 박물관까지 봤으면 참 좋았을 텐데. 자, 아무튼 베토벤은요, 굉장히 젊은 나이에 청력을 잃어버립니다. 근데 그 최악의 조건 속에서 만들어낸 곡이 그의 대표곡이 운명 교향곡인 거죠. 자, 베토벤은 이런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. 나는 운명이란 단어를 모른다. 인간은 절대 운명에 굴복해서는 안 된다. 라고요. 자, 세계를 경유하다 채널비아 시청자 여러분, 오늘은 본이라는 도시를 경유해봤습니다. 진짜 말 그대로 경유해봤어요. 베토벤도 만나봤고. 아, 그리고 오늘 굉장히 충격적인 사실은 바로 이제 하리보가 1920년생이다. 아, 깜짝 놀랐습니다. 경의를 표해야 될 것 같아요. 아무튼 다음 경유지에서 또 파이팅 넘치는 모습으로 만나겠습니다. 안녕.